이번 설 연휴에는 감염병 의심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두 명이 우한 폐렴으로 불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증상을 보여 한때 경북대병원에 격리됐지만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경주에서는 메르스 의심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중동에 다녀온 삼십 대 남성이 발열과 기침 등 중동 호흡기 증후군 의심 증상을 보였으나 일 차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당국은 만일에 대비해 이 차 검사를 실시하고 최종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격리 치료를 할 계획입니다. 화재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이십육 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쯤 경주시 용강동의 한 아파트 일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삼십 분 만에 꺼졌지만 주민 열두 명이 대피하다 연기를 마셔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소방당국은 가정용 가스난방기에서 불꽃이 튀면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북 칠곡에서는 십팔 개월 영아가 갑자기 숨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십육 일 오후 네 시쯤 칠곡군 석적읍의 한 원룸에서 십팔 개월 된 여자아이가 숨을 쉬지 않고 있는 것을 아기 어머니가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타살 혐의점을 찾지 못한 만큼 부검을 통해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힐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